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영남 내륙 곳곳에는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영남 내륙에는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은 호남 내륙을 중심으로 약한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저녁부터 제주를 시작으로 밤에는 남부지방과 강원 동해안에 비가 내릴 텐데요. 양은 대부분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많지 않겠고 내일 아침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 호남과 제주는 날이 흐리겠고 그 밖에 전국은 차츰 맑아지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내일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경남 해안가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십삼 도로 출발해서 낮 기온이 이십사 도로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다가오는 어린이날과 다음 날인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